사 단계 되어 있습니다. 감시 정찰, 일 단계는 감시 정찰, 이 단계 정밀 타격, 삼 단계 요격, 어, 사 단계 방어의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에, 제일 단계가 중요하죠. 감시, 적의 어, 핵시설, 지휘부, 어, 지휘센터를 면밀하게 감시 정찰해서 정밀 타격하겠다. 그리고, 어, 그 정밀 타격인데도 불구하고, 어, 어, 북, 어, 어, 북한의 핵미사일이 날라오는 거는, 어, 패트리어트 미사일이라든지 이런 걸로 요격하겠다. 또 요격을 뚫고 들어온 거, 그건 우리가 방어, 뭐 핵시설 방어, 이엠피를 방어하는 그런 수단을 갖추겠다. 이렇게 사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방어, 사실 핵에 대한 방어는 엄청난 투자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방어한다는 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중점은, 어, 이 세 가지라고 보겠습니다. 어, 적의 핵시설을 공격, 보고 타격하는 거, 날라오는 것을 요격하는 거, 에이엠디, 이 두 가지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리고, 어, 장사정포에 대한, 어, 불안이 많거든요. 그래서 장사정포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어, 먼저 보고, 먼저 결심하고, 먼저 타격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서 요 전투행위 사이클을 신속하게 돌려가지고, 어, 장사정포의 위력을, 어, 무력화시키겠다는 개념입니다. 다음. 그래서 전부, 어, 통틀어서 보면 핵미사일 위협은 이 사 단계 방법인데, 우선 일 단계로서는 현재 금강 백두, 어, 어, 신호, 어, 영상경보, 신호정보에 대한 체계가, 어, 있습니다. 여기에 앞으로 다목적 실용위성에, 어, 어, 해상도 높은 센서를 싣고 에왁스도 네 개를 들여오고 글로벌 호크도 시기는 좀 연장되지만 들여오고 탄도탄 조기 경보 레이더를, 어, 들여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이 단계는 정밀 타격입니다. 에이태킴스, 어, 현재 우리 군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 에이태킴스에 멀리 가는 거는 삼천 킬로미터까지 갑니다. 그리고 지대지 미사일, 에프 십오 케이 이런 것들, 그리고 지비유 이십팔은 벙커 버스터라고 해서 콘크리트 되어 있는, 어, 적의 지휘시설 약 사백사십일 미터를 뚫고 관통해서, 관통해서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어, 특수무기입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어, 요격하는 거로 이지스, 우리 세종대왕함이 만들어졌죠. 거기에 이런 그, 어, 요격 미사일을 달고 장착하고, 그리고 지상 패트리어트 투, 쓰리, 투를 우리가 갖고 있는데 쓰리도 앞으로 장착을 하겠다. 그리고 사 단계는, 어, 방어 이엠피 대책.
이 장사정포 대화력전 시범을 국민한테도 이제 보여, 보여드렸는데, 에, 감시정찰 능력을 이런 방법으로 더 늘리고 지휘통제, 정밀 타격 때도 어, 양, 수량을 어, 질적인 성능과 더불어 양을 늘리겠다. 에, 이 개념이 에, 이라크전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 걸프전에서요. 걸프전 때에 어, 이라크 포병들은 포병이 존재하지만 포병 사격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 포병 화력을 발사하면 미군이 그 위치를 즉각 판단하고 어, 이라크 포병 진지에 티오티 사격을 퍼붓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라크 포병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사격한 것이 곧 자살을 어, 타격해달라고 요청하는 신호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바로 대화력전에 보고 통제하고 타격하는 이 사이클을 적의 한 사이클 돌리는 것보다도 빠르게 신속하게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특수전 어, 북한의 경보병 부대가 상당히 늘었거든요. 과거에 우리가 특수팔 군단하면 십만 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최근에 에, 전방 부대에 특수경보병 부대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현재 파악되는 병력은 십팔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 어, 무려 배가 됐다고 볼 수 있죠. 네트워크 중심의 전력을 하면은 어, 부대 수가 줄어들고 병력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부대 간의, 부대의 전체적인 전투력은 높아지지만 부대 간의 간격이 생깁니다. 그 간격을 뚫고 나올 수 있는 방법, 그건 경보병이다. 이런 생각을 북한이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예, 다음 더더욱 발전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어, 지금 위협이 다차원, 다중, 다양, 다중 복합해지고 불확실성이 아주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군에 이렇게 위협이 되면 군의 임무 역할도 복합해, 복합적으로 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경제 사정을 고려할 때 국방비는 제약이 될 거고, 따라서 어, 여러 가지 임무 역할이 있지만 그 중심과 우선순위를 식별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하겠다. 그래서 상황인식을 어떻게 하나. 북한의 더블유엠디, 그 중에서 핵미사일의 위협이 핵심이다. 그거에 대응하기 위한 우리의 열려진 방법은, 열려진 비대칭적인 방법은 어, 네트워크 중심전 전력이다.
북한이 우리의 재래식 전력에 대해서 앞으로 어, 경쟁이 안 될 거로 생각하고 비대칭적인 방법으로 핵미사일을 선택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핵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우리의 비대칭적인 방법은 바로 네트워크 중심전 전력이다. 그 전력을 이용을 해서 중심마비 전략, 효과 중심 참수작전, 동시통합병렬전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한국이 갖고 있다고 북한 지도부가 인식한다면 북한이 설사 핵을 갖고 있더라도 함부로 까불지 못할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우선순위는 어, 저 국방개혁 수정에서 나온 어, 이 복합 체계를 만드는데 최소한의 중심마비 전력 체계, 어, 참수작전 능력, 이것을 우선적으로 갖추는데 노력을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핵심 기술을 강화해야 되겠다. 그런 능력은 상당히 에, 어, 외국에서 사들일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개념적인 전력은 우리가 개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에이디디의 위상과 역할을 정비하고 연구개발비 늘리고요. 어, 민군 어, 협력의 연구개발 클러스터를 형성해서 저비용으로 만들자. 어, 제가 최근에 우리나라 이천삼십 년 미래 트렌드를 연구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이 생깁니다. 우리나라의 저출산 고령화 사회, 이것이 우리 국가 국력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는 아주 큰 부정적인 요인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도시화가 자꾸 생기고 농촌은 황폐화되고 수도권은 과밀 비대화됩니다. 이건 메가 트렌드이기 때문에 웬만한 국가의 특단의 대책을 세우지 않는 한 이 메가 트렌드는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변화 중에서 가장 키워드로 더 중요하게 저는 생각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메가 트렌드는 선진국가가 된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북아의 위상이 높아지고 한국의 지정학적, 지경학적 가치가 높아지고 한국이 중강국가로 부상이 됩니다. 중강국가로 부상되고 선진화가 되면 그만큼 생명과 자산의 가치가 높아지니까 방위에 대한 개념도 좀 더 완벽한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적극 방위를 해야 되고 지금 말씀드린 이런 능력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선진화 국가가 되고 저 에, 미들 파워로 발전이 되면은 우리 사회의 능력이 군 자체의 능력보다도 비교 우위가 되는 것이 많습니다. 돈은 적고 그럴 경우에는 사회의 비교 우위 능력을 아웃소싱을 많이 하는, 군 자체가 모든 것을 가지려고 그러지 말고 이런 아웃소싱을 해서 돈을 적게 들면서 고품질의 고품격의 국방태세를 갖추는 그런 기회가 오는데, 그것을 그 기회를 어떻게 마련하냐면은 우리 군과 국민이.